면역력이란 외부에서 들어온 병원균이나 우리 몸 내부에서 발생하는 비정상적 반응에 대하여 인체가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면역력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하였고, 이에 따라 우리 몸의 면역력을 비전문가도 간편하게 진단할 수 있는 체외 진단 기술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메타이뮨텍은 최소 삼십 분에서 두 시간 내에 면역력을 진단하고 정량화된 결과를 제공할 수 있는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인 Cellytics 엔케이를 개발하였습니다. 자연살해 세포라 불리는 엔케이세포는 선천 면역계에 속하는 면역세포입니다. 엔케이세포는 natural killer라는 이름처럼 암세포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와 같은 비정상적인 세포를 스스로 인식하고 공격하며 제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면역세포들에게 공격 명령을 내려 비정상 세포를 같이 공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지 엔케이세포의 수가 많다고 비정상 세포를 제거하는 면역 기능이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엔케이세포가 면역 기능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활성도가 낮은 엔케이세포의 경우 면역기능 수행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엔케이세포의 개수뿐 아니라 그 활성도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보다 잘 대변할 수 있는 지표인 것입니다. 엔케이세포 활성을 측정하는 전통적인 기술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엘라이저라는 면역효소 측정법과 팩스라고 불리는 유세포 분석기가 그것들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한 엔케이세포 활성도 측정은 분석에 하루 이상의 긴 시간이 소요되거나 고가의 장비를 필요로 하고 전문 검사자를 요구하며 개별 세포의 상태를 분석할 수 없기 때문에 정확도가 낮은 단점이 있습니다. Cellytics 엔케이는 Lens Free Shadow Imaging Technology, 엘씨씨라고 하는 광반도체 기반의 새로운 세포 imaging 기술을 이용합니다. 세포에 특정한 파장의 빛을 조사하고 이때 발생하는 세포의 디지털 inline 홀로그램, 즉 그림자를 촬영하고 분석하여 세포의 고유한 특징인 크기, 표면, 형태, granule 형태에 따른 세포의 개수와 종류, 그리고 상태를 분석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Cellytics 엔케이는 엘씨 기술을 구현한 광전자 imaging 하드웨어와 전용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단 십 초 이내에 많은 양의 엔케이세포를 자동화된 방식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Cellytics 엔케이에 전용 세포칩을 투입하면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세포의 그림자 형상이 나타납니다. 분석을 시작하였을 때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 자동화된 알고리즘으로 세포를 인식하고 개별 세포에 대한 다양한 분석값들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엔케이세포는 활성화 시 세포의 크기나 핵과 세포질 비율 등과 같은 세포의 표면 형태가 변화하고 세포 내부의 granule의 복잡성이 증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활성화된 엔케이세포와 활성화되지 않은 엔케이세포는 형태학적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엘씨 기술에 적용하여 엔케이세포의 형태학적 차이에 따라 활성도를 분석하는 것이 바로 Cellytics 엔케이의 원리입니다. 또한 자사에서 개발한 엘씨 기술 기반 엔케이세포 활성도 측정에 최적화된 활성화 유도 물질인 Activation Stimulator Cocktail 에이에스씨를 이용하였을 때 최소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이내라는 짧은 시간에 강한 활성 유도 효과와 극대화된 형태학적 변화를 유도하는 것을 입증하였습니다. 개인의 면역력을 엔케이세포 활성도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소량의 혈액 일 밀리리터를 채취합니다. 이렇게 채취된 혈액에서 엔케이세포만을 별도로 분리합니다. 그 다음 자사에서 개발한 엔케이세포 활성화 유도 물질인 에이에스씨를 이용하여 엔케이세포를 급속하게 활성화시킵니다. 이렇게 활성화된 엔케이세포들은 Cellytics NK 플랫폼에서 순식간에 분석되고 활성도 측정 결과를 알려주게 됩니다. 실제 정상인의 혈액에서 분리된 엔케이세포를 Cellytics 엔케이를 이용하여 측정한 결과 활성화된 엔케이세포와 활성화되지 않은 엔케이세포는 각각 다른 그림자 패턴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고, 엔케이세포의 활성도에 따라 이를 정량화할 수 있는 엔케이세포 활성도 전용 파라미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과 공동으로 정상인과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전통적인 엔케이세포 활성도 측정법과 Cellytics 엔케이를 이용하는 방법을 비교 분석하는 임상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측정법인 팩스나 엘라이저를 이용하여 엔케이세포의 활성도를 측정한 결과 정상인에 비해 암 환자에서 엔케이세포의 활성도가 현저히 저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Cellytics NK 플랫폼을 이용한 평가에서도 동등하게 나타납니다. 약 팔십여 명의 정상인과 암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실험에서도 Cellytics 엔케이는 엔케이세포 활성도를 매우 신속하고 정확하고 안정적인 방식으로 결과를 제공하였습니다. 기존 측정법으로는 최소 스물네 시간이 소요되고 개별 세포의 활성화 정도는 알 수 없지만 Cellytics 엔케이는 최소 삼십 분에서 최대 두 시간 이내에 단일 세포 수준의 엔케이세포 활성도를 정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Cellytics 엔케이는 개인의 면역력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새로운 면역진단 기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Cellytics 엔케이를 이용한 엔케이세포 활성도 측정을 통해 개인의 면역력을 진단하면 질병 발병의 예측이나 개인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 다양한 약물이나 건강기능식품의 유효성 검증, 질병의 조기 감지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셀레틱스는 엔케이세포 활성도에 국한되지 않고 다른 면역세포인 macrophage, T lymphocyte 등의 활성에 대한 평가에 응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각종 종양을 구별하고 그 진행 정도를 측정하는 암 진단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